오, 사, 삼, 이, 일.
계속 삼 패를 못 가고 있잖아요. 언젠가 삼 패 계속 가다가 못 가고 있는 이게 문제예요.
오, 사, 삼, 이, 일.
조금 늦어졌다.
오, 사, 삼, 이, 일.
다음 차단 봐주셔야 돼요. 촉수. 촉수 차단. 오, 다음에 제가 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맞았고요.
영혼,
자,
오술,
뽀록 좀 터지자. 물결. 또 한 번 물결이에요.
오, 사, 삼, 이,
이 미터 한 개, 한 개, 네, 종기 받으시고,
오, 사,
종기 받고 바로 피자 먹이시면 돼요.
일.
피잔.
오, 사, 삼, 이,
종기 받으러 가요. 종기 좀 가까워요. 사이사이 끼지 마시고.
삼, 이, 일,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재활.
오, 사,
물결 산개, 물결 산개, 물결 산개.
삼, 일, 이, 일.
자, 종기 조-, 저 피조물 조심, 피조물 조심, 피조물 조심. 피조물이 너무 좀 산개됐어요.
피자 모여주세요.
사, 삼, 이, 일.
도발 주시고.
오, 사, 삼,
일단 모이시고 뽑아요. 아, 이번에도 종기 하나 맞았는데 어, 다행히 살렸다. 어, 감시님 살아서 다행이다. 자, 화이팅! 집중. 잡는 트. 이번에도 종, 종기 하나 터졌는데 하나만 와서 살았거든요, 제가. 어, 딜 좋고요. 자, 딜 완전 남으니까 쫄딜한테만 몰아주시면 돼요. 나머지 하나도 안 중요해요. 네임드 딜 완전 남아요. 그러니까 공략 딜 지켜주세요. 좀 이런 뭐 평소에 아무것도 아니야. 물결, 물결 산개, 물결 산개, 물결 산개, 물결.
오, 사,
종기하여. 안 맞으신 분 맞으시고.
피자 놓습니다. 피자.
네, 피잔, 피잔, 피잔. 못 맞으신 분 가운데로 오시면 돼요. 아, 우선은, 어, 우선 가운데 이쪽 계시면 되고. 자, 아픈 타이밍.
오, 사, 삼, 이,
물결, 물결 산개, 물결 산개, 물결 산개.
사, 삼, 이,
종기 맞아요, 종기. 웅얼, 웅어리, 웅어리.
오,
좋아요, 지금. 웅어리 마무리, 웅어리 마무리. 물결 산개, 물결 산개.
사, 삼, 이,
웅어리 마무리 했다, 다행이다.
보습.
오, 사, 삼, 이,
탱, 탱 부활하고요. 쭈도 부활해요. 그쵸? 빨리 모으시고. 피잔, 피잔 빨리 모이세요.
이,
피조물, 피조물. 이거 물리면 안 돼, 물리면 안 돼. 블러드는 없지만 괜찮아요. 안 죽으면 돼요, 안 죽으면. 피조물 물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네임드 딜 안, 모자, 모자, 안 모자라요. 피조물만. X 쪽으로 오시고.
랜드딜 남아요. 집중. 바닥만 조심합시다. 증강 빠시고 지금. 증강 빨아요. 미리 저 바닥 떨어진 거 보고 그 타세요. 자, 여기서 뭐 방벽 안으로 들어오시고 이제 산개 자리 잡고 빨리 산개해요.
방벽,
아직 안 떨어졌어요.
오, 사, 삼, 이, 일.
동기 물약 먹고
오, 사, 삼,
이때 빡 때려야 돼. 종기 받고요.
사, 삼,
바닥 이번 바닥 제발 피해요. 이번 바닥 제발 피해. 바닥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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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오,
그 다음에 물결 물결 준비.
삼, 오, 사,
좋았어요. 이번에 이번 바닥은 무적기 좀 써요. 무적기 좀 쓰고 맞아요.
삼, 이, 일.
아, 다음 바닥은 도발 좀 주고 종기 좀 맞고요. 악성성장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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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바닥 한 번만 더 피하면 돼요. 무적 써요. 모바일 건 무적 써. 고개 돌리고 고개 돌렸고요. 한 명도 안 죽었어요. 지금 좋아요. 잡을 수 있어 진짜.
삼, 이,
재활,
윤회 윤회 집중.
오, 사, 삼,
물결 산개 물결 산개 물결 산개
일, 오, 사,
고개 돌리고
이,
됐어요. 잡을 수 있어. 이제부터 생석이랑 그거
이, 일, 오, 사, 삼,
잡을 수 있어요.
일,
병원,
물결 산개 물결 산개 고개 돌리기 고개 돌리기
천상의 창가.
삼, 이,
고개. 파이팅. 있는 거 없는 거 다 써요 이제.
사, 삼, 이, 일,
생석이든 뭐든. 바닥 바닥 물결 산개하고 이퍼 이백육십만 얼마 안 남았어요.
오, 사, 삼, 사, 일, 삼,
살릴 사람만 어떻게 살려봐요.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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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물결 종기 받아야 돼요. 종기.
사, 삼,
아 죽었다.
일,
칠십만 육십만 제발. 가자.
오,
조금만 회피.
삼, 이, 일,
뚱박
사,
뚱박 가자 뚱박.
일.
와 씨발.